꼰대입니다. 한심스런 윤석열에 대하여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윤석열, 외국인 국민 밥상에 숟가락만 얹어 근무요건 강화. 윤석열은 외국인 직장 가입자가 피부양자를 과도하게 등록한 문제가 발견됐다고 설명했답니다. 이는 지극히 지엽적인 것으로 대통령 후보로서 공약으로 삼기도 부끄럽습니다. 한심스럽습니다. 하여튼 건강보험 문제는 근본적으로 손을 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꼰대는 사회보험 해결책을 내놓으라고 다그치고 있습니다. 해결책이 없으면 인간 말종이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사람 새끼 얘기를 포기했니를 읽어보시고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그딴 인간 말종 같은 소리 하지 말고 사회보험 해결책이나 내놓으라고. 이상입니다.